안녕하세요. 추부야티비입니다. 오늘은 인테리어 전문가 분을 만나러 사십일 타워 이십 층에 왔습니다. 사십일 디자인 스튜디오 사무실이고요. 요 입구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여기 정문이 되고요. 직원분들이 일어서서 방해가 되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예, 여기는 사십일 타워는 view가 끝내줍니다. 저희가 이렇게 인테리어 하시는 분답게 여기가 제가 샘플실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마루부터 해서 벽지 관련 내용, 또 이렇게 좀 <laughs> 돌 같은 거, 이렇게 매장 외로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주방 부분이 또 이렇게 또 있고요. 예, 그리고 이렇게 예, 블라인더 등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사방으로 이렇게 좀 하면 전체 다 보이고요. 예. 여기 또 예, 바로 사무실 들어가겠습니다. 여기 대표님 일하시는 사무공간입니다. 잠깐, 예. 안녕하세요. 추부야티비입니다. 오늘은 주거 인테리어 전문가이신 사십일 스튜디오 디자인 사무실 우리 박은정 대표님 모시고 인테리어에 대해서 궁금한 거를 좀 여쭤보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그래서 어, 사무실이 아주 끝내줍니다. view도 그렇고요. 사십일 타워는 알지만 또 막상 이십 층까지 올라오니까 아주 너무 좋습니다.
음, 네,
여기 이제 우리 사무 공간이시죠? 그래서 네, 원래 바쁘신데 시간 내서 감사드립니다.
네, 디자인 사무실입니다. 아니에요.
네.
이렇게 찍게 돼서 너무 영광입니다.
<laughs> 아닙니다. 일단 대표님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저희는 사십일 디자인 스튜디오 대표 박은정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목동에 위치해 있고요. 아파트와 주상복합을 전문으로 리모델링을 하고 있는 실내 주거 인테리어 사무실입니다.
네. 인테리어 분야도 여러 분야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 또 대표님께서 전문 분야는 어떤 건가요?
네. 저희는 서울하고 경기 지역에 있는 아파트와 주상복합, 주택, 빌라들을 리모델링하고 있는 실내 주거를 전문으로 하고 있는 디자인 사무실이에요.
아, 그럼 언제부터 시작하셨고, 뭐 실적이요? 이런 거 좀 여쭤볼 수 있을까요?
네. 저는 방배동 한샘 본사에서 구십오 년부터 근무를 하였고요. 한샘을 한 이십오 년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주방 가구와 주문식 제작 가구로 먼저 시작을 했고요. 인테리어를 시작한 지는 십 년 정도 되었어요.
네.
그래서 서울에 있는 안 해본 아파트는 없습니다.
음,
그래서 주로 강남하고 서초, 목동 상권들을 공사를 다 하고 있고요. 목동에서는 지금 십 년 정도 디자인 사무실을 하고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꽤 큰 규모의 인테리어를 하신다는 것 같은데 주로 하시는 인테리어가 규모가 어느 정도 됩니까?
네. 네, 저희는 평당 지금 한 이백오십만 원에서 삼백오십만 원 사이를 공사하고 있어요.
네.
지금 공사 진행되고 있는 게 여기 목동의 하이페리온 칠십삼 평 주상복합, 그리고 이제 십이월 달에 하이페리온 이 오십육 평 주상복합 공사를 하고 있고, 지금 이제 압구정동 쪽에 사무실 인테리어 한 오십 평 정도 지금 진행하고 있어요.
음. 음. 어, 그러면 뭐 이백오십, 삼백, 삼, 사오면 그 규모가 한 뭐 이, 삼억 되시겠네. 아무 인테리어 안 하면.
네, 네. 큰 평수는 이제 공사 금액이 한 이억에서 이억 이천 뭐 이렇게 되고, 평균적으로는 일억에서 이억 사이 공사를 제일 많이 하고 있어요.
음.
사십 평, 오십 평대.
일단 안에 들어가는 건 인테리어는 다 하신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네, 네.
뭐 바닥, 천장, 벽지, 난방도.
네, 난방, 네.
아, 그래서.
난방, 에어컨, 창호, 빌라나 주택 같은 경우는 지붕 징크라든지 대수선 공사까지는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러세요.
네.
또 일반인들이 이제 인테리어를 의뢰할 때 최고 많이 요구하는 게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정말 지금 고객님들의 수준이 엄청나게 올라갔어요.
네.
특히나 이제 코로나 지금 이 년이 넘었잖아요.
네.
그래서 코로나 때 인테리어 시장은 사십 조에서 육십 조로 삼십 퍼센트가 성장했거든요.
네.
그랬을 때 저희도 이제 공사를 많이 하게 되었는데, 저희가 고객님들의 리뷰를 항상 받고 있어요. 근데 거기에서 고객님들이 제일 원하시는 거고 제일 만족도가 높은 것들이 고객님들의 니즈나 취향과 라이프 스타일이 반영된 나만의 공간.
네. 음.
그거는 공사 금액이 크고 작고 평형대가 작고 크고를 다 떠나서 굉장히 고객님들의 라이프 스타일과 자기가 원하는 작은 공간들을 굉장히 원하세요. 예를 들어 지금 오늘의 집 플랫폼의 그 마켓 쉐어가 제가 알기로 사십육 퍼센트가 넘었거든요.
음.
근데 오늘의 집에 가장 시작됐던 거는 고객님들의 본인의 공간들을 사진을 찍어서 올린 거, 그거를 같이 여러 사람과 공유하는 거, 그런 니즈가 제일 많아지셨어요.
음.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인테리어를 할 때 사실 가장 심혈을 기울이는 거는 저희 회사의 가치관을 말씀 잠깐 드려볼게요.
네.
저희는 사십일 디자인 스튜디오인데 그 뜻의 의미가 뭐 직관적으로는 사십일 타워에 있기 때문에 사십일이고요.
네네. <laughs>
제가 마흔한 살에 인테리어를 시작했어요. 그래서 사십일도 있지만 저희 이제 본질적인 의미는 네 가지가 합쳐져서 하나의 공간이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어, 네.
그 네 가지는 디자인, 그 다음에 사랑, 그리고 소통, 그 다음에 스토리텔링이에요.
음, 음,
그리고 이 네 가지가 다 모여서 하나의 공간을 완성해 간다가 그래서 사십일 디자인 스튜디오예요. 그래서 지금 말씀드렸듯이 그 공간에는 그 공간을 정말 잘 사용하고 싶은 고객님이 계시는 거예요.
음,
사람, 그리고 그 공간을 만들어냈을 때 스토리텔링, 어떤 걸 원하시고 또 어떻게 공간을 꾸미고 싶으신지. 근데 그것들을 완성하기 위해서는 저희와 고객님, 그리고 디자이너들, 현장 소장님들, 그리고 일하시는 분들의 커뮤니케이션, 좋은 소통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음.
그래서 저희는 이 네 가지를 인테리어 할 때 가장 저희의 핵심 가치로 삼고 있어요.
고객의 니즈도 있지만 대표님께서 이거는 꼭 이렇게 하셔라, 포인트 주시라 하는 게 뭐가 있을까요? 대표님께서 양보하지 않는 게 어떤 게 있을까요? 예.
<laughs> 그거는 정말 딱 이거다라고 정답은 없긴 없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여자 고객님은 주방 공간, 뭐 욕실 공간 이런 공간들에 굉장히 심혈을 기울이시고, 남자 사장님 같은 경우는 바닥재, 티비 사이즈, 티비 사이즈는 절대 양보 못 하신다고 하세요.
네. 아,
<laughs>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지금 사실 경기가 굉장히 어렵고 소비가 굉장히 위축되어 있거든요.
네, 네. 음,
그랬을 때 저희도 저희만이 고집하는 방향성 갖고는 절대 고객님하고 좋은 관계가 이루어질 수 없거든요.
네.
지금은 최소의 비용으로 최대의 만족과 효율을 내는 게 가장 좋은 인테리어 방향이라고 생각해요. 그랬을 때 공용 공간 있어요.
네.
거실, 현관, 주방 이 정도만 힘을 정말 딱 집중할 곳만 집중하고 나머지는 다 힘을 빼는 거예요. 특히 방 같은 경우는 각각의 가족 구성원들끼리 그냥 잠깐의 스타일링만으로 아니면 기존의 가구 배치만 다시 잘 바꾸거나 하여도 좋은 공간들이 나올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집중할 곳만 집중하고 나머지는 홈스타일링으로 인테리어를 푼다.
음, 음.
이런 큰 방향성을 가지고 최소의 비용으로 최대의 만족감을 올리는 이런 것들을 저희도 지금 끊임없이 고민하고 있어요.
참고로 제 얘기하면 저도 이제 아는 업체 했지만 이렇게 만족도가 이렇게 떨어지더라고요. 그리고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나름대로 대표님만의 그 뭐 노하우가 있을까요?
노하우? 네, 저희는 공사를 할 때 고객님을 참여를 많이 해요.
음, 음, 음,
예를 들어 고객님이 어떤 의견을 냈을 때 존중을 해드리고 더 좋은 방향으로 제안을 해드려서 고객님은 본인이 결정한 거에 대해서 굉장히 만족도가 올라가요.
음, 음,
그리고 그 공간을 같이 참여해서 만들어낸 거에 대해서는 만족도가 엄청 높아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저뿐만 아니라 디자이너분, 현장 소장님, 그리고 현장에서 일하시는 모든 기술자분들에게 고객님하고 만나는 모든 접점들을 항상 어, 의견을 더 많이 듣고 반영하고, 저희가 또 전문가로서 더 좋은 방향성으로 제안드리고, 그래서 현장을 진행하는 거를 많이 소통을 하고 참여를 많이 시키는 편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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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랬을 때 만족도가 훨씬 좋으시더라고요.